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드릴 차량은 기아 레이 차량입니다. 이천십사 년식 차량으로 현재 칠만 육천 킬로미터 정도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깔끔한 베이지 색상의 프레스티지 모델입니다. 십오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열선 핸들과 오디오 리모컨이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칠만 육천구십구 킬로미터입니다. 센터파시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었습니다. 블랙박스와 하이패스 룸미러가 적용되었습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